낙지 버터 볶음밥입니다. 낙지에다가 버터를 넣고 밥에다가 버터를 먼저 넣고 볶고 그 다음에 낙지 볶은 거 넣고 먹었어요. 저는 이거랑 같이 먹으려고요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맛있겠죠?
색다른 맛이 나는데?
네, 색다른 맛이 나요. 버터에다가 한번 볶아서 한번 해 먹어보세요. 이렇게 볶아서 김이 모락모락 나요. 맛있어요. 남편이랑 둘이서 이렇게 먹으려고요. 낙지볶음밥.
나 묵은지에다 먹어.
묵은지에다가 이렇게. 묵은지 맛있겠죠?
그럼 더 맛있어.
묵은지에다가 이렇게. 자기 고추장 매울 건데 고추장이랑 같이 먹으면.
이건 내가 먹을 거야.
이것도 매운데 고추장까지 넣어서 먹어.
그럼. 이건 내가 먹어.
내려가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맛있게 얌얌 잘 먹겠습니다.